안녕하세요. 오늘은 행운목 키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행운목은 집에 키우면 좋은 식물로 알려져 있고 꽃말 또한 행운, 행복, 약속을 실행하다라는 좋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그럼 행운목을 어떻게 키우면 되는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우는 장소는 통풍이 잘 되는 밝은 반그늘 정도의 장소에 두면 잘 자라고요. 행운목은 더위에 강한 식물이긴 하지만 한여름에 너무 뜨거운 직사광선에 그대로 두게 되면 잎이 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강한 햇빛에는 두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햇빛이 너무 부족하게 되면 무늬가 있는 품종의 경우는 무늬가 흐려질 수 있고요. 잎에 윤기가 나지 않고 연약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키우는 온도는 10도 이상의 장소에 두고 키우면 좋은데요. 행운목은 추위에 약한 식물이기 때문에 10도 이하가 되면 잎이 떨어져서 줄기만 남을 수 있습니다. 특히 수경재배로 키울 경우는 날씨가 추워지면 물의 온도도 낮아지기 때문에 추울 때는 따뜻한 실내에서 관리하시는 것이 좋고요. 추운 겨울철에 행운목의 잎의 모양을 그대로 유지시키려면 냉기가 있는 창문이나 현관 가까이 두는 것은 피해서 따뜻한 장소로 옮겨서 키워야 잎이 시들지 않습니다. 행운목을 수경재배로 키울 경우는 줄기가 썩지 않도록 줄기 아랫부분이 1cm 미만으로 살짝 담기게 해서 키우면 좋은데요. 행운목의 밑부분이 너무 많이 물에 잠기게 되면 줄기가 썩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만 담기도록 해서 키우면 좋습니다. 또한 물이 썩지 않도록 자주 갈아주는 것이 좋고요. 유리병이나 수반에 그냥 담가 놓는 것보다는 줄기 아랫부분에 장식돌을 깔아주게 되면 그냥 두었을 때보다 뿌리가 더 잘 나오게 됩니다. 행운목을 흙에 심어서 키우는 경우는 흙이 보슬보슬하게 건조해주면 물이 화분 아래까지 흘러나오도록 흠뻑 주면 되고요. 과습 상태가 되면 뿌리 썩음이 잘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과습 상태가 되지 않도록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날씨가 추운 겨울철의 경우에는 성장기 때보다 물을 흡수하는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흙이 건조하더라도 물 주는 시기를 며칠 더 늦춰서 이게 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너무 건조한 계절에는 가끔 잎에 분무를 해주게 되면 잎의 건조를 예방할 수 있고 깍지벌레나 응애 등의 벌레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행운목을 키울 때 환경이 맞지 않으면 잎의 상태부터 변할 수 있는데요. 만약 줄기는 튼튼한 상태인데 잎만 상했다면 상한 부위만 잘라내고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꿔주면 다시 새 잎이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잎의 상태가 안 좋아지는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햇빛이 부족할 경우는 잎이 웃자라거나 색상이 옅어질 수 있고요. 햇빛이 너무 강할 경우에도 잎이 타거나 마를 수 있습니다. 또한 흙이 과습 상태이거나 분갈이를 제때 안 해서 화분 속에 뿌리 막힘이 있을 경우도 잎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고요. 너무 건조하게 관리했을 경우도 식물 전체에 뭔가 싱싱함이 없고 시든 듯이 말라붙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행운목은 추위에 약한 식물이기 때문에 10도 이하의 너무 추운 환경에 두게 되면 잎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고요. 병충해가 생겼을 경우에도 잎 상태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만약 잎의 상태가 안 좋다면 이런 여러 원인 중에서 어떤 것에 해당되는지를 찾아서 적당한 환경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비료를 줄 때는 성장기인 봄부터 가을까지 완효성 비료를 2달에 한 번 정도 주어도 되고, 액비를 줄 경우에는 15일에 한 번 정도 주면 성장에 도움이 되는데요. 비료를 주는 시기나 양은 식물의 크기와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식물이 자라는 상태를 보면서 주는 것이 가장 좋고요. 또한 날씨가 추워지면 성장도 느려지기 때문에 추운 겨울철에는 비료를 줄 필요는 없습니다. 행운목은 건조한 계절이나 환경에서는 깍지벌레나 응애 같은 벌레가 이제 생길 수 있는데요. 깍지벌레나 응애는 습기에는 약하기 때문에 건조한 환경일 때는 가끔 잎에 분무를 해주게 되면 이러한 벌레를 예방할 수 있고요. 장마철이나 통풍이 잘 안되는 습한 환경일 경우는 탄저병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공중습도가 높은 계절에는 분무는 해주지 않아도 되고요. 흙이 과습 상태가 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행운목 키우는 방법에 대해 몇 가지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이 중에서도 부드러운 햇빛이 드는 장소와 과습이 되지 않도록 하고 10도 이상의 장소에서 키워야 좋다는 거 세 가지 정도는 기억해두고 키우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요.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